예, 하나님 도움 받는 법을 배우십시오. 하나님 도움 받는 법을 배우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알다시피 우리는 혼자의 힘으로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도움 받는 법을 정확히 배우면은 강력한 인생이 될 수 있겠죠. 오늘 본문 말씀은 히브리 알파벳 열아홉 번째 단어를 해당되는 내용들인데 하나님의 도움 받는 법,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단어로 얘기한다 그러면 첫째는 초점, 포커스, 두 번째는 새벽. 초점 맞춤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다. 두 번째 새벽이 하나님께 도움받는 길이다. 그 세 번째는 말씀을 가까이함, 말씀. 이 세 가지 포인트로 우리도 우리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무력한 인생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강력한 인생으로 사는 우리 하나님 백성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우리 초점인데 하나님에 대한 싱글 포커스가 능력을 가져다 준다는 것입니다. 능력의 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대한 싱글 포커스. 두 마음을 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다못해 종이 하나를 태우려 그래도 이 돋보기 초점이 맞아요. 포커스가 맞아야 되죠. 그래야 이게 종이가 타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힘의 근원이 뭐예요? 초점 맞추는 거. 뭐 공부 잘한다는 아이들의 특징이 뭐예요? 이렇게 집중 잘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항상 언제나 마음이 두 개, 세 개로 나눠져 있으면은 힘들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능력은 초점에 있다. 그죠? 이게 포커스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나이 들어서, 나이 들어서 이렇게 노안이 온다라는 게 무엇입니까? 이렇게 눈 근육이 약해져 가지고 초점 맞추는데 힘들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작은 글씨 잘 못 읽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 마찬가지죠. 이렇게 능력이 있어지려고 그러면 초점, 초점 맞추는 힘을 주십시오. 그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육, 팔 절, 육 절부터 팔 절까지 내용을 보면은 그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사람은 바람에 이렇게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 같다. 그러니까 의심하지 말라. 그러면 설명하기를 이런 사람은 뭐 주께 얻기를 구하지 말라. 그러면서 이게 해석을 하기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핵심이 뭐예요? 초점이 없는 사람이야. 그 얘기예요. 초점이 없는 사람은요, 뭐 얻지 못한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으려고 그러면 초점이 있어야 된다. 두 마음 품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이게 예수님께서도 산상수훈에서도 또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육 장 이십이 절 보니까 이 눈을 설명하면서 눈은 몸의 등불이다. 이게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다. 또 눈이 나쁘면 온몸이 어두울 것이다. 이 원문을 보면요, 눈이 성하면, 그러니까 눈이 온전하면 그런 뜻이잖아요. 눈이 좋으면, 이게 원문 뜻은 싱글 포커스예요. 그러니까 눈이 싱글 포커스면은 밝아질 것이고, 눈이 나쁘면 이건 더블 포커스예요. 그러니까 눈이 이렇게 두, 두 개로 나눠지게 되면 온몸이 어두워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 보면요, 저도 이제 목회를 이제 꽤 하지 않았습니까? 하다 보면 성도들 얼굴 보면 대충 이게 느낌이 오거든요. 근데 이게 초점이 분산된 사람은 순간적으로 얼굴이 어두워져요. 그래서 이게 얼굴이 어두워지는 것을 이게 경험적으로 알아요. 어, 이렇게 어둡지? 그러면 분명히 마음이 나눠져 있는 거예요. 특별히 이렇게 예배를 드릴 때도 이렇게 마음이 나누어져 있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얼굴이 어두워져요.
반면에 어느 순간인가 이게 마음이 밝아지면요, 그 특징이 뭐냐면, 아, 드디어 초점이 맞춰지고 있구나. 그게 염려라는 단어가 헬라어 단어로 메림나오라는 단어인데, 그게 이제 나눠지다는 뜻이에요. 나눠지다. 초점이 나눠지다. 그게 염려거든요. 염려하면 얼굴이 어두워지죠. 염려가 왜 나쁜 거예요? 언제나 초점을 분산시키기 때문에. 그러니까 마귀는 계속해서 어떤 영이냐면 우리를 안 되게 하는 영이거든요. 안 되게 하는 영의 특징이 뭐냐면 항상 마음이 나눠지게 만들어요. 하다못해 교회도 이렇게 교회 나오면서도 마음은 또 두 군데가 있어. 뭐 여기 갈까 저기 갈까 이러면 어두워지고 아무 능력도 없다는 거예요. 맨날 그래요. 뭐 결혼을 앞두고도 맨날 둘 놓고 맨날 재고 있고, 그러니까 어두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이익에 매달리는 사람은 언제나 나누어지게 돼 있어요. 이게 좋으냐 저게 좋으냐 비교하잖아요. 우리 그 옆집 사람하고 비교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게 마귀의 장난이거든요. 나누어지게 만드는 거. 그러니까 사랑이 뭡니까? 왜 사랑이 왜 힘이 있다 그러죠? 사랑이 깊어지면 싱글 포커스가 되기 때문에. 그 믿음이 왜 중요한 거예요? 믿음이 있으면 싱글 포커스가 되기 때문에. 왜 소망이 중요한 거죠? 철저한 소망 가져보세요. 그러면 싱글 포커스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될 것들은 뭐냐면 오직 주밖에 없사오니. 그죠? 여기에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열왕들을 한번 보십시오. 많은 왕들이 있는데 그들이 뭐 군사력 많이 가졌다, 뭐 돈 많다, 그래가지고 훌륭한 왕이 된 게 아니죠. 언제나 고난이 오더라도 싱글 포커스, 주님밖에 없습니다. 그때 제일 강했잖아요. 이스라엘이 예배 공동체라고 그러죠. 예배가 뭐예요? 주밖에 없습니다. 또 그런 표현했죠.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생각을 통째로 받아들이는 게 뭐예요? 그 이스라엘이라고요. 그 이스라엘은 전 민족이 하나님 앞에서 싱글 포커스를 갖는 백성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보세요. 백사십오 절과 백사십육 절을 보시면 여호와께 내가 전심으로 부르짖었다. 전심으로. 이거는 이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 중요한 게 나라는 거죠. 나. 내가 힘을 다해서 내가 마음이 나눠지지 않겠습니다. 내 힘을 모으는 거예요. 이게 전심이에요. 전심. 저는 감사해요. 제가 전시라는 거. 이게 전심이 이게 집중이 되는 거죠. 전심으로. 이건 저한테 주신 말씀이라고 저는 혼자 그렇게 착각하면서 들어요. 전심, 전심이다. 그죠? 이렇게 나를 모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백사십육 절은 뭐예요? 주께 부르짖어 싸우니. 대상이 누구예요? 주님이에요. 어떤 사람은 자기 마음은 잘 모아요. 자, 마음을 다 모여서 점치는 데 가요. 망하는 거죠. 마음을 다 모여, 모아가지고 엉뚱한 인간적인 사상 따라가요. 그러면 무너지는 거죠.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내 마음을 모으는 것, 또 하나는 주께, 하나님께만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대상의 초점, 일치, 나의 일치. 이 두 가지가 맞아떨어지면 그때가 제일 강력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보니까 부르짖었다 그러죠. 이 부르짖었다는 건 뭐냐면 상황이 어려워서 전심으로 부르짖었다. 이건 어떤 상황에 쓰는 단어냐 하면은 물에 빠진 사람의 모습.
물에 빠졌을 때는 딴 생각 하나도 없죠. 뭐 돈 생각이 나겠어요? 뭐 여행 가는 생각이 나겠어요? 건진 받으려는 거죠. 그게 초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물에 빠진 사람같이 주만 바라게 해주십시오. 내 모든 힘을 향해서 주님만 바라보게 해주십시오. 또 하나의 예는 뭐냐면 강도 만난 사람의 모습이래요. 이 단어가 부르짖는 게. 그러니까 불에 빠진 사람의 모습, 그게 전심이에요. 강도 만난 사람의 모습, 그게 전심이에요. 그죠? 그 마음으로 주께 하나님께 나아가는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삶에 많은 경험들이 있을 때 내가 그냥 뭐 코너에 몰려가지고 그냥 하나, 하나의 위기 상황에 놓이잖아요. 그때 무슨 훈련하는 거예요? 주님께만 매달리는 훈련하는 거. 그때 길이 열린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 결코 더블 포커스가 아니라 싱글 포커스가 되게 해 주십시오. 단 하나의 초점 가지고 살게 해 주십시오. 그러면은 하나님의 도움에 길이 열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 강력한 종 되는 믿음의 종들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이른 아침에 주를 만나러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새벽 기도가 이기게 한다는 것입니다. 새벽이 이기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루의 성패는 날이 밝기 전에 결정납니다. 오늘 이런 시간. 하루의 성패는 날이 밝기 전에 성패가 결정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이 하나하나의 날들이 모여가지고 인생의 성패를 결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물어볼 것도 없어요. 무조건 새벽의 사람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말씀 받는 시간이죠. 백사십칠 절, 백사십팔 절을 보시면 내가 발, 날이 밝기 전에 부르짖으며 주의 말씀을 바라싸우며 주의 말씀을 조용히 읊조리려고 내가 새벽녘에 눈을 떴나이다. 그러니까 새벽마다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죠? 새벽의 능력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옛날에 성경책이 없으니까 우리 같으면 뭐 이렇게 메모를 해둔다거나 아니면 성경책에 줄을 거는 거나 그러겠는데, 옛날에 성경책이 이억 삼천만 원이었잖아요. 이거 다 하려면 엄청나게 비싸기 때문에 이게 누가 들었던 말씀들 있잖아요. 그거를 갖다 이렇게 잠, 잠 이렇게 다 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읊조린다 그러냐? 읊조린다라는 것이 옛날 성경에는 묵상이라고 됐다 그랬죠. 묵상. 시편 일 편도 그냥 많이 쓰는 단어이기 때문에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그거라고 해요. 묵상이 뭐냐면 중얼중얼중얼중얼 하는 거예요. 우리말로 제일 비슷한 건 독경이에요. 하늘천 따지 거물현 노루왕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귀에 들리도록. 이유가 뭐예요? 한 말씀도 놓치지 않으려고 그러는 거예요. 새벽에 주신 한 말씀도 놓치지 않고 내 마음판에 새기려고. 여러분, 통독도 되게 중요하지만요. 통독을 왜 하느냐 하면 통독 가운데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한 말씀이 있어요. 한 말씀. 그게 나를 살리는 거예요. 오늘 날이 이르기 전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다 그랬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뭐라 그래요? 뭘 주셨다고요? 백사십칠 절 주의 말씀을 바라싸우며. 그러니까 이 시편 기자는 지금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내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더니 뭐 실질적으로 돈, 돈다발이 떨어지거나 날 도와줄 사람이 나타나나 이걸 구한 게 아니고요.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뭘 주신다고요? 한 말씀을 주신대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일 큰 재산이 뭐냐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한 말씀이에요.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 이 캐톨릭의 어마어마한 부패한 세력들과 싸워서 이겼던 이유가 뭐예요? 그때는 국가 한 열 개 이상 합쳐놓은 것보다 더 센 게 교황청이잖아요. 다 움직였잖아요. 근데 거기에 혈혈단신으로 나가 싸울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한 말씀이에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게 이기잖아요. 그걸 누가 당해요? 한 말씀. 여러분들 지금 이게 물어보면은 한 말씀이 없어요. 그래서 이게 헤매는 거예요. 한 가지 말씀이 내게 주어진다 그러면 흔들리지 않아요. 저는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 말씀 진짜 제가 주신 말씀이거든요. Woe to me if I do not preach the gospel. 내가 복음을 증거하지 않으면 내게 화가 있을지로다. 그게 제가 받은 말씀이에요. 그죠? 그래서 옛날에 사인할 때 맨날 그거 써줬어. 그래서 왜 저를 저주하시나요? 아, 그게 내 얘기야, 내 얘기. 그죠? 복음 전하지 않으면 화가 있을지로다. 저주받을지어다. Woe to me, 내게 저주가 있을지어다. If I do not preach the gospel. 복음 증거하지 않으면. 사도 바울은 그, 그게 사도 바울의 가슴을 움직였다고요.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죠. 한 말씀을 붙들면 뭐 환경과 뭐 상황과 사람의 뭐 핍박 이런 거에 관계없습니다. 그거 붙들고 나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이 한 말씀을 듣는 거에 중요한 게 뭐냐? 신학적인 개념에선 성령의 조명이라 그래요. 많은 말씀이 있는데 성령께서 이렇게 일루미네이션, 이렇게 비춰주셔요, 빛을. 그래서 많은 말씀인데 그게 어떤 때는 깨달음이라고 표현해요. 말씀에 확 와닿는 거예요. 그 한 말씀이 확 와닿는 거예요. 그게 나를 구원하는 거예요. 그 말씀 붙든 사람은요, 이 말씀의 검이거든요. 마귀도 물리치고 뭐 하여튼 판을 바꿔버려, 판을. 이거를 에베소서에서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에는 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뭘 주시냐면 지혜와 계시의 영을 우리에게 주셨대요. 지혜와 계시의 영. 이게 성령이거든요. 성령께서 이렇게 빛을 비춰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의 눈을 밝히사 부르심의 소망이 뭔지, 뭐 기업의 영광이 뭔지를 다 알게 하신다고. 핵심은 뭐예요? 성령의 조명이에요. 오늘도 이 아침에 여러분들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말씀에 이렇게 빛을 비추어 주셔요. 딱 비춰주시면 그것만 보이거든요. 이렇게 보이면은 불이 확 붙어요. 아, 이거구나. 그래서 성령의 조명이 있어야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본 사람은 무서워요. 본 사람은요, 봤는지 안 봤는지 뭘 보면 아느냐면 행동이 달라져요. 그 밭에 감추인 보화 아시죠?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보니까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했어요. 그랬더니 사람이 어떻게 돼요? 일단은 발견하면, 보화를 발견하면 기뻐하고 돌아와서 자기 소유를 깡그리 다 팔아버려서 그 밭을 샀대요. 올인했다는 거죠. 올인. 본 사람은 이래요. 못 본 사람은 저 사람 미쳤나 그래요. 그죠? 저거 왜 저러나? 본 사람이에요. 본 사람.
그래서 결국은 우리 신앙이라는 게 눈이 열리는 거예요. 하나님 성령의 조명으로 우리를 보여주시면 뛰는 거예요. 여러분 알게 모르게 여러분들 우리 교회와 다른 교회 이렇게 사람들 묶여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교의 빛을 이렇게 비춰주셨죠. 그치? 예배의 빛을 비춰주셨죠. 이렇게 성도들이 이제 공유를 하는 거예요. 알게 모르게 이제 많은 숫자가. 그러니까 보니까 별 어려움 없이 가잖아요. 이게 안 보일 때는요 중구난방이에요. 그죠? 여기저기서 막 딴소리, 자기 본 얘기하거든. 그래서 여러분 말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좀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들을 보면 그 사람 말하는 거 보면은 그 말이 아니에요. 뭘 보고 있느냐를 보여주고 있어요. 지가 보는 거 얘기해요. 맨날 자동차에 관심 있는 사람은 자동차 얘기하고요. 돈 관심 있는 사람은 돈 얘기하고, 뭐 감투 관심 있는 사람은 만나면 감투 얘기하고, 뭐, 뭐 남자 관심 있는 사람은 모이면 남자 얘기만 하고. 그게 속, 속 얘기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는 거예요. 정죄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아, 저 사람의 눈이 저기까지 열려 있구나. 그 아는 거라고요. 내 성도의 눈이 성령, 성령의 조명에 의해서 활짝 열리면은 하나님의 영, 지극히 큰 영광, 지혜와 계시의 영이 열린다니까요. 마음을 밝혀주신다니까요. 그래서 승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성경의 도처에 나와요. 이게 성령의 조명이라는 게. 대, 역대상 십이 장 삼십이 절을 보니까 잇사갈 자손 중에 시세를 알고 뭐 이런 말씀, 시세를 안다. 세상 돌아가는 걸 안다 그 뜻이 아니고요. 이 단어의 뜻이 뭐냐 하면 어, 헬라어로 따지면은 이게 카이로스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이 cri, critical time, 중요한 시간. 이 카이로스의 반대말이 크로노스라 그랬죠. 그냥 흘러가는 시간. 그렇게 중요한 시간 또는 의미 있는 시간. 그래서 의미를 발견해요. 여러분 세상에서 리더들은 두 가지가 있어야 된다며? 의미와 재미. 재밌거나 의미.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의미를 발견하는 사람이 리더거든요. 의미를 보는 힘이 있어요. 이 성령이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하, 이게 내 인생의 의미구나. 이 교회에서 하는 사역의 의미구나. 의미를 하면 사람 미쳐요. 보거든요. 봤단 얘기거든요. 봤다는 얘기. 그러면 그 재미있죠. 아니 의미를 하는데 재미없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여러분들 무슨 게임을 해도요. 저는 뭐 잘 모르겠어. 뭐 게임 어떻게 하는지. 그러니까 의미를 모르니까 재미도 없어. 게임의 그 룰을 알고 그 의미를 알고 거기에 깊이 들어가면은 재미도 있죠. 그죠? 그 깊은 재미도 같이 오는 거예요. 이게 따로따로 오는 게 아니고 하나만 추구하는 게 아니라고요. 성령이 그렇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그랬죠. 솔로몬은 어, 뭐 줄까 그랬더니 이 많은 백성 재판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이 듣는 마음이 뭐냐면요, 이게 성령의 조명이에요. 이게 옛날에 지혜라고 번역했잖아요. 듣는 마음. 하나님 말씀 들리는 거예요. 비춰주니까. 성령이 안 들리다가 들려요. 이게 솔로몬의 지혜라는 거예요.
똑같은 단어예요. 그 다음에 다니엘서 일 장 칠 절을 보니까 어, 하나님께서 다니엘과 그 친구들에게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모든 것에 뭐 통달했다 이런 말씀이 나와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하나님께서 일처리 방법을 알려주셨다는 거예요. 이게 다 특징이 뭐냐? 성령의 조명이에요. 성령이 비춰주시면 보인다는 거예요. 멍청하게 살지 마십시오. 아침에 기도하면 새벽에 사람은 그래서 다 똑똑해져요. 왜냐? 말씀의 조명을 받기 때문에. 근데 반대로 이게 없는 사람은요, 속된 말로 삽질이에요. 뭐 무지하게 열심히 뛰어. 뭐 정신없게 뛰어요. 근데 제가 얘기했잖아요. 염려로 사는 방법과 믿음에 사는 방법의 차이점이 뭐라 해요? 염려로 사는 사람은 뭐 많이 해. 근데 아무 일도 안 벌어져요. 염려니까. 그 뭐, 뭐라 그러죠? 그 안절부절이라 그러죠? 안절부절이야. 안절, 안절부절. 그걸 일이라고 생각 안 하잖아요. 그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손해죠. 그 염려예요. 뭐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안절부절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이루어져요. 믿음의 사람은 포커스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 바라보기 때문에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이 보이는데 하나님이 일하셔요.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진다고. 새벽에 사람 되십시오. 새벽에 말씀 듣고 성령께서 비춰, 오늘 하루도 비춰주십시오. 내가 뭘 해야 될지를 명확히 아는 시간 되게 해주십시오. 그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대적이 가까이 올 때 하나님 말씀에 가까이 가라는 거예요. 이 가까이 함의 원리인데 백오십 절, 백오십일 절을 보시면 악을 따르는 자들이 가까이 왔다. 그럼 두렵죠. 악을 따르는 자, 대적이 가까이 오면 두렵잖아요. 근데 대적을 쳐다보는 게 아니라 백오십일 절에 뭐라 그랬어요? 여호와여 주께서 가까이 계시오니. 그러니까 악이 가까이 오면 악하고 대응하면 도망을 치든지 뭐 싸우든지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악이 다가올 때 우리는 어디로 가야 돼요? 주께로 가까이 가는 거예요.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말씀으로 가까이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긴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잘 보세요. 과거를 한번 추억해 보십시오. 내 인생의 크나큰 어려움, 실패, 낭패에 빠졌을 때가 언제였습니까? 고난 당할 때요? 어려움 왔을 때요? 아닙니다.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말씀을 멀리 했을 때예요. 고난과 어려움이 나를 망치지 못해요. 한번 생각해 보라니까. 언제 우리가 망했어요? 말씀을 멀리 했을 때. 그래서 말씀 붙들고 있으면요, 용광로에 들어갔다 할지라도 욥의 고백이에요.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나온다고. 정금같이 나온다고. 용광로에 들어가면 다 정금돼요? 말씀 붙들고 들어가면 순금돼요. 그냥 들어가면 다 죽어요. 잊지 말라고요. 우리를 살릴 수 있는 힘이 어디에 있느냐 하면 강력한 예방주사가 뭐냐? 말씀이에요. 말씀 붙들고 있으면 어떤 상황에서 죽지 아니하고 오히려 더 좋은 게 돼요. 말씀 붙들면은 이 금 같은 믿음이잖아요. 그래서 좋은 게 순금된다고. 말씀 없으면 다 죽는 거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녁에 살필 내용이 느헤미야 팔 장인데 수문 앞 광장, 거기서 말씀 부흥이 일어나요. 온 백성들이 모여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뭐 새벽을 한 여섯 시를 친다 그러면 우리하고 비슷해요. 여섯 시예요. 그때부터 여섯 시간 동안 하나님 말씀 듣고 다 통곡했어요.
그랬더니 정말 강력한 백성이 되잖아요. 성벽 지은다고 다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하드웨어가 되는 게 아니고 진짜 중요한 것은 말씀에 가까이 가는 백성. 말씀의 백성이에요. 말씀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스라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 말씀이 있었으니까 이스라엘이죠. 말씀 없으면 뭐 아무, 아무것도 아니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왜 강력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까? 말씀이 있으니까. 말씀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말씀을 통째로 받아들이니까 우리 하나님 백성이에요. 강력한 종이라고. 교회가 말씀 없다 그러면 뭐 아무것도 아닌 오합지졸이죠. 말씀 붙드니까 강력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에 더 가까이 가서 우리 대적이 올 때마다 대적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말씀만 있으면 이길 수 있다라는 것을 붙드십시오. 열왕기하 육 장에 보니까 엘리사와 뭐 게하시 얘기 나오죠. 뭐 아람 군대가 와서 포위했다 그러니까 아하, 거기 표현이 이제 뭐 쫄아서 하는 표현이잖아. 아, 주여 우리가 어찌합니까? 그랬더니 엘리사가 아유 저 바보 같은 놈 하더니 기도해서 주님 저 눈 좀 열어주세요. 눈을 열어 봤더니 불말과 불병거가 아람 군대보다 더 많았죠. 우리에겐 불말과 불병거가 있습니다. 그게 말씀이에요. 우리 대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가까이 가서 불말과 불병거로 이기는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마지막 백오십이 절에 이렇게 고백하죠. 내가 전부터 주의 증거들을 알고 있었으므로 주께서 영원히 세우신 것인 줄을 알았나이다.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다. 과거의 은혜를 알고 있었다. 그게 이게 축적이 되는 거죠. 사건이 모여서 뭐가 된 거예요? 사상이 되고, 사상이 행동으로 옮겨가니까 삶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들 건지기 위한 사명으로 가더라. 어제 말씀이죠. 사건에서 사상으로, 사상에서 삶으로, 삶에서 눈물 짓는 사명으로. 이게 성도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여러분들 이런 모든 사명들을 이룰 수 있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길 세 단어라 그러죠. 첫째, 초점. 오직 전심으로 주만 바라보는 거예요. 전심으로 나는 내 마음을 합치는 거예요. 전심, 주께 주만 바라볼지라. 거기에 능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새벽이 이기게 만듭니다. 새벽에 성령의 조명을 받으십시오. 그리고 대적이 올 때 대적 상대하는 게 아니라 말씀만 가까우면 돼요. 대적이 가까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말씀이 더 가까우면 승리한다는 거예요. 말씀과의 거리가 우리의 능력이라는 거. 말씀에 더 가까워질 수 있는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사백삼십오 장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